영상이 끊겼네요. 아까 했던 부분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, 그리고 차별금지법이나 5.18 특별법 같은 악법들이 통과되지 않고 영구 폐기 처분될 수 있도록, 그리고 우리나라도 트럼프 같은 훌륭한 대통령이 나오고 윤석열 대통령이 못다 이루고 간 12.3 계몽령을 다음 대통령이 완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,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몰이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주 예수 이름을 명하는 저 악한 공산주의 반국가 세력은 모두 떠나갈지어다. 네, 이 나라 잘 대한민국을 지켜주옵소서. 훌륭한 대통령이 선출되어 윤석열 대통령이 못다 이루고 간 계몽령을 반드시 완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오직 윤 again! 감사드리며 Only 윤! Stop the steal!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 구번번 외치고 가겠습니다. 오직 윤 again! Only 윤! Stop the steal! 감사합니다.